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저희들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이 시대에 영적인 거장들이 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빌립보서의 주제를 정한다면 기쁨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빌립보서에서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열아홉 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바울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기뻐했던 사람입니다. 많은 고난 중에서도 기뻐했습니다. 옥에 갇히는 가운데서도 기뻐했습니다. 바울의 삶 속에는 기쁨이 충만했다. 왜 기쁨이 그렇게 충만했을까요? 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형편에든지 상황 속에서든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마음속에 샘솟듯 솟아나는 그 기쁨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기쁨, 말씀을 통한 기쁨, 약속을 통한 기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뭔가 뜻이 잘 이루어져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기에 바울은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풍랑이 오히려 어, 이 닻을 달았을 때 더 빨리 어떤 방향으로 인도하는 것처럼 때로는 환난이, 핍박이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바를 이루어가는데 큰 힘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예, 로마로 어, 호송되고 또 옥중 생활을 하는 그 일이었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신앙의 진보가 됐다라는 거죠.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 제목이 뭐였는지 아세요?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역시 큰 인물은 보는 시야가 다른 것 같아요. 제자들의 경우는 처음에 예루살렘을 떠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 예. 아니, 어떤 때는 또 떠나고 싶었을 수도 있죠. 왜 핍박이 있었을 때는 떠나고 싶을 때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평안했을 때는 여기가 좋사오니 예루살렘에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보는 눈이 달랐습니다. 후에 베드로도 로마에 가서 하나님 복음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게 되죠. 바울 사도는 기도 제목이 로마로 가야 전 세계의 복음화를 이룰 수 있다는 그러한 영적인 그런 눈을 뜨게 됐습니다. 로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로마로 가기를 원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 그렇게 몇 번이나 가려고 애를 썼는데 길이 막혀. 지금까지 길이 막혀서 너희에게 갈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길이 확 열린 거예요. 예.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어, 로마로 가서 황제의 재판을 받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길이 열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길이 열리니까 모든 일이 형통한 거예요. 로마로 가려면, 그때 당시에 로마로 가려면 경비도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뭐 배를 타고 하더라도 배삯도 내야 되고, 뭐 모텔에 여관에서 잠도 자야 되고 식사도 해야 되고. 근데 경비를 들이지 않고 로마가 경비 다 대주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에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이 많았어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우리가 음식도 먹지 않겠다. 바울은 분명히 죽여야 된다. 그런데 로마의 군대가 그를 완전히 옹위해가면서 말이죠. 로마로 모든 경비, 모든 안전을 책임지고 로마로 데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로마로 가는 가운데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풍랑을 만나게 되죠. 그러한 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예비해 주신 것처럼 그 일로 인해서 복음의 문이 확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말합니다. 요셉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요셉이 이 하나님께서 큰 꿈을 이루어 가시는데 보디발의 집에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옥중 생활을 하죠. 거기에서 누구를 만납니까? 당대 최고의 정치가들을 만납니다. 정치인만 만나겠어요? 애굽의 그 왕궁, 그 통치 그 안에서 있는 뭐 거물급들은 다 만나게 됩니다. 거물급 가운데 거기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바울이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에 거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최고의 정치자들을 만날 거예요. 아마 어떤 학자들에 의하면 은행장도 거기 있었을 가능성이 있고, 가능성으로 보면 이 또 로마가 다스리고 있을 그때니까 외국의 왕들도 거기 잡혀왔을 수도 있고, 오늘 말하면 외교관도 잡혀왔을 수도 있고, 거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어떻게 보면은 세계를 경영하는, 물론 문제하에, 문제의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억울하게 들어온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피할 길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와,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고도 놀랍다. 아쉬운 것은 베드로가 됐든지 바울이 됐든지 순교를 당했다는 그런 면에서 아쉬움도 있지만, 그러기까지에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시위대 뜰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거기에는 뭐 장성들도 있을 것이고 귀족들도 있을 것이고, 그곳에서 만나는데 시위대라고 하는 곳이 황제를 보호하는 곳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최고의 권력자들이 있는 곳이고 그 황제를 보호하려고 하는 어마어마한 힘들이 거기에 다 집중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곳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바울을 이제 감옥에 가두는데 바울은 유명한 죄수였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군인들이 삼교대로 이렇게 바울을 지켰다고 합니다. 하루에 세 사람, 세 사람이 아니라 세 그룹이 지키게 되는데 바울은 하루 종일 A그룹, B그룹, C그룹, 그 군인들은 보통 군인들이 아닙니다. 예, 그 간수들은 보통 간수들이 아니란 말이죠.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그 가이사의 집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황제의 집안 식구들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바로 이십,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모든 성도들이 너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가이사의 사례 사람들 집안 식구들 가운데 몇 명이 너희들에게 문안한다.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이사라, 그 가이사라고 하는 것은 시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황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황자의 집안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이 본 거죠. 아, 그래야 정말 전 세계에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꿈을 가지고 기도했었는데 하나님이 기가 막힌 방법으로, 만일에 바울이 그냥 일반인으로 로마에 가면 그렇게 복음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을 만날 수 있겠어요? 못 만날 거예요. 그들을 만나기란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수의 몸으로 그곳에 가게 하셨어요. 거기서 이 그 사람들은 참 그 바울에 대해서, 바울이 거기에 가자마자 바울을 이끌었던 사람이 누굽니까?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가서 무슨 보고를 했을까요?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풍랑을 만나게 되는데 그, 그 풍랑을 만나는 가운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죠? 그 풍랑을 만난 그 배의 사람들이 바울의 도움을 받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 때문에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게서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생명을 구원한 은인입니다. 그레데라고 하는 섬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죠? 그 사람들이 일행을 대접할 때에 불을 피우고 있는데 그 숲에 독사가 들어가서 바울의 손을 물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저 독사에게 물렸으니 바다에서는 구원받았을 수 있지만 결국 저 사람 죽겠구나. 그랬는데 조금도 해를 입지 않은 것을 보면서 신적인 존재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그곳에서 이 그곳에 가장 으뜸이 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보블리라고 하는 사람의 이 부친이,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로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그들을 고치죠. 그러니까 그곳 사람들이 다 바울에게 와서 고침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어떻게 보면 초라한 모습으로 포승줄에 묶여서 로마로 들어갑니다. 근데 로마로 들어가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아마 내가 생각할 적에 그 보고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었었는지, 풍랑을 어떻게 만났는지, 거기서 바울의 역할은 어떠했는지, 그레데 섬에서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는지, 위대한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그 소문이 이미 다 퍼졌으리라고 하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과 이십팔 절에 그 이 우라글로라고 하는 광풍의 이야기와 멜리데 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그런 일로 인해서 로마에서 바울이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가르칠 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씀을 들었고 또 예수를 믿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가이사의 집안 식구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 외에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라고 했을 때 그 모든 사람 중에는 뭐 군대 장, 장관도 있을 것이고 뭐 우리로 말하면 국회의원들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사람들에게, 정말 힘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그 로마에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바울을 통해서 믿었는지 그 이전부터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복음을 증거하지는 못했어요. 담대히 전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바울의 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담대히 겁없이 막 복음을 전하게 됐어요. 할렐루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그 로마가 바울로 인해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바울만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담대하게 겁없이, 겁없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 바울의 영향력이 그렇게 컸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로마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전도자가 복음을 전한 사람이 같은 마음을 가졌던 것이 아닙니다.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한 부류의 사람들은 십오 절에 보니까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투기와 분쟁으로 시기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윗, 바울을 시기하는 마음으로. 예, 어떤데 어떤 사람은 착한 뜻으로. 착한 뜻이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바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이 사람들은 바울을 좀 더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서. 근데 착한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 바울을 이곳까지 인도하시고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된 것을 좋게 생각하고 같이 협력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바울을 좀 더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 십칠 절에 보니까 예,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니까 바울을 좀 더 괴롭히려고, 좀 바울을 비판하고 깔아내리고 끌어내리고 이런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자기들이 좀 더 드러나고 자기를 내세우고 그런 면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십팔 절에 보면 그러면 무엇이냐? 예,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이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어떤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든지 복음이 증거되는 것으로 인해서 바울은 기뻐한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자기를 비판하든지 끌어내리려고 하든지 시기하든지 질투하든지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어쨌든 복음이 증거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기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미국의 스탠리 템이라고 하는 플라스틱 회사의 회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스무 살 때 사업을 시작했는데 다섯 번이나 실패를 해요. 다섯 번의 실패를 하고 이제 트럭에 짐을 싣고 이제 시골로 내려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왜 일을 혼자 추진하고 내게는 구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음성을 들었대요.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사업을 시작했다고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내게는 구하지 않느냐, 너는 내게 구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그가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하면서 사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했느냐? 하나님이 나의 기업의 소유자다. 나의 기업의 소유자가 내가 아니다. 내가 하려고 그랬더니 안 돼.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이 회사의 소유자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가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을 소유하시다라는 책에서 다섯 가지를 정했다고 합니다. 어떤 역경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자. 두 번째는 형제에게 해로운 말을 하려거든 차라리 번개불에 손을 대자.
그러니까 형제에게 해로운 말을 하지 말자. 세 번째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희생이라도 감수하자. 네 번째는 사랑으로 경영하고 분노로 사람을 다스리지 말자. 다섯 번째는 매일 세 번 다른 사람을 칭찬하자라는 것입니다. 그 사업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일 년에 팔십다섯 개의 교회를 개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교회를 개척했다는 거예요. 아, 일 년에 팔십다섯 개 교회를 개척한다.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그의 사업을 많이 축복해 주셔서 십의 일조가 아니라 십의 구조를 했대요. 십의 구조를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번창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뭐 십의 일조 하기도 힘든데 십의 구조를 하나님께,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릇에 따라서 쓰시는 것 같아요. 바울을 어떻게 요셉을 애굽의 어떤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꿈을 꾸게 해주셨잖아요. 그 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윗에게도 성령이 임하면서 꿈을 갖게 되잖아요. 바울에게도 꿈을 가지고 로마를 통해서 전 세계 하나님 복음이 증거되기를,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목표를 정해보자. 꿈을 가져보자. 아멘. 꿈을 가져보자. 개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 내가 꿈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내가 꿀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내가 존귀하게 쓰임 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꿈을 가지는, 저에게도 꿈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저는 이 교회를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마무리 잘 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퇴한 다음에는 자유롭게 내가 꿈꾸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크게 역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에게도 꿈이 있으면 좋겠어요. 김혜경 장로님도 십의 구조 드릴 생각을 하죠. 그러면서도 다른 사람보다 하나님 앞에 부유하게 쓰임받기를. 그런 꿈이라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꿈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초라한 모습이었지만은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 거예요. 로마에 가게 되기를 꿈꿨더니 경제적으로나 안전, 안보에, 안전에 있어서나 철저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로마에 갔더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최고의 권력자들, 예루살렘에서 그런 사람 만날 수 있겠어요? 못 만나죠. 바리새파 사람이나 사두개파 사람이나 늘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리들이 득실거리는 그곳에. 그 로마로 갔더니 가는 과정 속에서 있었던 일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 문이 열린 거예요. 바울에 대한 소문이 이미 퍼져 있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할 때 시저의 가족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그 외의 사람들, 그 사람들은 누굴까? 정치인들, 경제인들, 최고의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듣는 거예요. 그 바울로 인해서 이때까지 숨죽이고 있었던 사람들이 담대하게 겁없이 복음을 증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겁없이 담대하게. 그러면서도 그 복음이 통하는 로마의 새로운 성령의 바람, 능력의 역사들이, 복음의 역사들이 일어나는데 누구를 통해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그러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잠시 있다가 사라질 존재입니다. 저는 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인생. 앞으로 몇 년을 더 사역할까? 십 년, 이십 년, 사십오 년째인가 이렇게 사역을 해봤는데 이제 남은 기간은 사십 년이 아니라 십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그 남은 시간, 그 시간 목숨이 끊어질 그때까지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내 남은 생에도 전제같이 부어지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우리가 천국에서 만났을 때에 정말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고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세상에서도요 멋있게 살아가요. 그런 사람이, 칭찬받는 사람이 세상에서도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서 좋은 열매, 바울을 통해서 좋은 열매가 이루어졌던 것처럼 우리의 결과가 좋은 열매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